누구 남았어? 누구 뗐어?
형, 손 잡읍시다 우리.
어, 마지막에, 마지막에.
아, 어, 이거 운동할 때보다 더 힘든데?
야, 땀 봐.
아, 몇 명 됐어요?
세 명.
형이? 형이 시작하자마자 다 뜯은 거야? 이게 두, 두 갈래밖에 없으니까.
I got you.
오빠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네.
아, 꽃님이.
봤어? 네.
아,
꽃님이래. 봤어, 봤어? 뜯기는 거, 뜯기는 거 봤어?
봤어, 나. 야, 나 정면에서 맞췄어.
오빠, 나 지금 여기서 봤네.
야, 나보다.
입 통째로 뜯겼어.
야, 이렇게 여자 둘이 같이 다니면 어떡해?
어떻게 가? 빨리 일로 와. 도와주세요. 빨리. 같이 다녀.
뭐라고? 너 내 뒤를 뜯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?
아니, 지금 오빠 진짜 우리, 오빠 진짜 우리 그러지 말자. 오빠 지금 우리 다들 겁먹었잖아.
야, 어디 있는 걸까?
엄마야.
야, 무슨 이렇게, 야, 비명 소리가 무슨 눈소리 나올 때보다 더 심하게. 류현진하고 둘은 어떻게 되는 거야? 둘이 붙, 붙을 거 아니야, 그래도.
각자 개인전 아니야. 아, 어째 우리한테 떨어지고 싶은데 세현 씨는 석진 오빠 뜯고 싶대.
그치? 붙을 거 아니야.
지금 어, 우리 그거라도 해주자, 오빠.
그거라도 우리 해줄까? 아니, 석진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지.
숨어있어, 숨어있어. 잠깐만, 저기 누가.
아, 정말 정글이다 오늘은. 오늘은 육식동물들이 많아. 마셔지지가 않네. 진짜 진짜. 계속 여기 있을 순 없지. 나가보자. 나가서. 눈에 띄는 아웃이다. 오늘은 눈에 띄는 아웃이야.
I got you. I got you. I got you.
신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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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신수야! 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무슨. 아, 아 오늘 잠깐만, 잠깐만. 아, 둘이 한 편이야? 와! 아, 영광입니다. 두 분한테 뜯겨서. 아, 야, 씨.
내가 딱 기다리고 있었구나.
이게 이렇게 무조건 갈린다니까?
아, 내가 떼야 돼.
현진아, 너는 이쪽 비상구로 내려가서 이렇게 지그재그 청소하는 갈지. 어?
네.
아, 그래요?
마지막에 제가 져주기로 했어요. 그래도 멀리서 왔는데 일 등 시켜드려야지. 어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니, 저, 아, 잠깐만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, 저 오지 마!
아, 현진 씨, 잠깐만요. 아니, 현진 씨.
아, 진짜 오지 마요.
어, 현진 씨가 진짜, 현진 씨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잠시만, 저기 추신수 선수.
아, 오지 마, 오지 마.
아니, 추신수 선수랑 원래 개인적으로 잘 알아요?
에?
추신수 선수랑?
아니하고요?
잘 아시죠? 친해, 친해요?
네. 네.
아니, 어차피 우승 하시는 게 좋잖아요. 이게 혜택이 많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우리 둘이 같이 힘을 합쳐서 일단 추신수 선수를 일단 우리가 아웃을 시키죠, 우리가. 일단 추신수 선수를 일단 우리가 아웃을. 아예 배신 안 해요, 배신 안 해요.
배신 안 할 거예요.
내가 배신 안 하기로 유명해요.
아, 해봐요.
일로 와봐요. 진짜. 셋이 마주치면 모른 척해, 모른 척, 모른 척. 그래, 나도 나름 능력자인데.